야, 떨어치면 못 먹어.
안 뜨는데. 가자. 가자.
어서오세요.
멜론 먹을래?
멜론.
어떻게 먹을 거야? 멜론 하나.
멜론 진짜 맛있어.
멜론. 이리 줘. 두 개만 사.
아니, 하나만 사서.
하나만?
하나만 사서 애들 나눠서 먹고 만약에 지들 안 먹으면 우리가 먹든가.
그래. 승현도 하나 먹어. 수박? 수박 하나 주세요. 저번에 수박 결국은 버렸잖아.
지금, 하나 껴주라, 이거. 네, 네, 네. 먹을만 해요. 아, 예, 예, 예.
나는 가게 하나 안 줘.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괜찮아.
그래서 이거 먹어.
그냥 먹는 거야.
먹을래?
아니, 아니.
이렇게 먹어. 먹고 닦으면 돼. 맛있어? 응. 여기 맛있어. 닦으면 돼. 유리야, 왜 이렇게 맛없는데 먹어? 여기 이쪽 먹어, 이쪽.
빨간데.
근데 엄마가 좀 먹어줘, 그래.
맛있지? 바보야. 이렇게 자꾸 먹어야지.
서원이도 너 수박이지 너는?
수박? 수박? 오케이. 당첨. Thank you.
그냥 이렇게 먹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그렇게 연습을 해야 돼.
멜론? 멜론이요.
멜론? 안 돼.
네.
우리 먹는 거에 주차비가 1시간 나오겠다.
어서 오세요.
먹어 하나. 얼마? 3,000원?
2,500원. 1,000원, 1,500원.
아, 네.
에헤.
멜론이 더 비싸네. <laughs> 아, 난 다 1,500원으로 봤거든. 네. 아, 수박은 1,000원이구나.
그렇죠. 네네네.
받으세요. 가자.
감사합니다.
네, 큰 거를 드릴게.
뭔 수박이 벌써 나왔어?
수박은 1년 내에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안 잘라서 팔아서 그렇지.
얘는 얼마야? 모르자.
응.